자, 오늘은 지질 연대 측정, 그 지질의 나이 같은 걸 어떻게 측정하는지 선생님이랑 알아볼 건데요. 자, 또 힘차게 가봅시다. 핵심 개념, 상대 연령, 절대 연령, 이거가 뭔지 오늘 배우고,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지층 대비라는 게 뭔지 알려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요거는 반감기, 모원소, 자원소 요런 거 알면 되고요. 학습 목표는 이제 상대 연령이랑 절대 연령을 어떻게 구하는지 이번 시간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방사성 동위원소를 이용하여 암석의 절대 연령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자, 상대 연령이랑 절대 연령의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요. 자, 이거 뭐 무슨 게임이라고 말 안 하겠는데 어떤 게임의 게시판이거든요. 여러분, 이 게시판에서 게시판이 딱 이렇게 한 페이지 있을 때 요 중에서 제일 먼저 생긴 게시판이 뭐죠? 그 글이 뭐예요? 제일 먼저 올라온 글. 보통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두 가지 생각이 들었을 텐데, 아니 가장 밑에 있는 게 요즘 뭐 이거 이상한데요, 캐시 이렇게 올린 거, 요게 제일 밑에 있으니까 먼저 생긴 거 아니냐. 그게 여러분 상대 연령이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요거 시간을 보고 여기 7시 45분에 올라왔네, 그 시간을 보고 하는 거를 절대 연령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간단히 말할게요. 예를 들면 지금 요 게시글이랑 요 게시글이랑 뭐가 먼저 생겼게 했는데, 얘가 밑에 있으니까 먼저 생겼잖아. 그게 바로 상대 연령. 그리고 이 게시판 언제 올라왔게 요거 보고서 오후 9시 27분에 올라왔네. 그게 절대 연령. 자, 다시 한번. 돌이 두 개가 있는데 이 암석에 뭐가 더 오래된 돌멩이게, 뭐가 더 오래된 암석이게 물어보는 게 바로 상대 연령이라고 하고요. 상대적으로 하는 거. 그죠? 그리고 이 돌멩이 얼마 전에 생긴 암석이게 물어보는 게 절대 연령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비유를 하자면은 여러분이랑 선생님이랑 누가 더 나이가 많게요 물어보면은 이제 그게 상대 연령이고, 선생님 나이 몇 살이게 물어보면 그게 절대 연령이란 얘기죠. 자, 오늘은 상대 연령을 할 거예요. 절대 연령은 다음 시간에 할 건데요. 자, 상대 연령. 우리 지난 시간에 요거 해봤을 거예요. 그죠? 기억나죠? E가 원래 있었는데 그 다음에 D가 들어왔고, 그죠? 그 다음에 부정합 생기고, 부정합 생긴 다음에 그 위에 C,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또 부정합 생겼고, 그 위에 A 생겼다. 이런 식으로 막 순서를 했었었잖아요. 그게 바로 이제 상대 연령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뭐가 먼저 생겼는지 이미 지난 시간에 다 했었잖아요. 그게 상대 연령이라는 거죠. 그러면 상대 연령을 알아내기 위해서 뭘 필요한 거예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지사학의 법칙이 5가지가 필요한 거죠. 뭐였죠, 여러분? 첫 번째 수평퇴적의 법칙, 두 번째 지층 누중의 법칙, 세 번째 뭐 부정합의 법칙, 그리고 관입의 법칙, 동물군 천이의 법칙, 요런 것들을 이용해서 순서를 판단하는 거. 뭐가 먼저 생겼다. 그게 바로 상대 연령이라는 거죠. 근데 그거 말고 지층 대비라는 게 있어요. 결론적으로 말할게요. 상대 연령을 하기 위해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지사 법칙 이거 5가지 있었죠. 그거 5가지에다가 플러스 요 대비를 이용해서 알아낼 수 있습니다. 지층 대비. 자, 지층 대비가 뭐냐면요, 이 얘기예요. 여러분 이거 하나만 보면 A, B, C, D라고 할 때 뭐가 제일 먼저 생긴 지층? 역전이 없었으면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그 다음 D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죠. 이렇게 한 군데서만 이렇게 했었을 거예요. 그죠? 한 군데서. 근데 이렇게 한 군데서만 하는 게 아니고 여러 지역에서 땅을 파가지고 거기에서 지층을 서로 비교를 하면서 나이를 따지는 거를 지층 대비라고 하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다행인 건 여러분 지층 대비가 예를 들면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깐 볼까요? 요거 이런 거를 갖다 막 세 군데 주어주고 비교하라고 이런 문제는 절대 안 나와요. 그러면은 오, 머리가 완전 돌아버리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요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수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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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를 비교하는 거. 이게 여러 지역을 한 번에 비교를 하는 걸 대비라고 합니다. 됐죠? 대비. 자, 지층 대비. 멀리 떨어진 여러 지층들을 비교하는 과정. 그거를 지층 대비라고 하고, 지사법칙을 적용하고 그 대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뭘 알아낼 수 있다? 상대 연령을 알아낼 수 있다. 이렇게 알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그럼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냐면요. 지금 요거랑 요거랑 요거 같이 쌓였고, 그죠? 같은 시기에 쌓였고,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요거랑 요거랑 요거 같이 쌓였고, 그죠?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얘랑 얘랑 뭐 얘 같이 쌓였고, 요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요거랑 요거랑 요거 같이 쌓였고, 요거랑 요거 같이 쌓였고, 이런 식으로 같은 그림 찾기처럼 이렇게 대비를 하는 거예요. 그게 대비예요. 대비. 지층 대비. 자, 근데 대비를 할 때요, 아까 지금 선생님이 한 거는 지금 지층의 모양, 그 암석의 종류, 뭐 석회암, 셰일, 사암, 요 종류를 바탕으로 지금 비교를 했죠. 그걸 뭐라고 하냐면 암상에 의한 대비라고 해요. 암상. 여러분 좋은 말은 아니지만 면상이라는 말 들어봤죠. 면상, 그 얼굴의 모양이란 뜻이잖아요. 관상. 아, 이거 너무 안 좋은 말이니까 지울게요. 죄송해요, 여러분. 관상이라고 할게요. 관상할 때 상자가 모양 상자잖아요. 형상할 때 그 돌멩이가 어떻게 생겼나, 그거를 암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같은 종류의 그 암석을 보고 대비를 하는 걸 우리가 암상에 의한 대비라고 하고요. 그거 말고 여기 보면 여러분 화석 나와 있죠.
화석이 나와 있을 거예요. 화석이 똑같은 거네 하고 같은 화석끼리 이렇게 연결을 한 거를 이게 같은 화석 나오니까 같은 때 생겼겠네 얘네들, 이렇게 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화석에 의한 대비라고 합니다. 화석에 의한 대비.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알아두세요. 그러면은 뭘로 해야 됩니까 선생님 그러는데, 뭘로 해야 된다가 아니고 둘 다 해가지고 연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시험 문제는 뭐 정확하게 나오니까요. 근데 이제 지층을 대비할 때 여러분 여기 보면 이게 사실 되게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이 되는 게 있으면 되게 편해요. 예를 들면 여기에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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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같이 일직선에 놓고 비교를 했죠. 이렇게 넓은 지역에 얇게 쌓인 지층을 기준으로 삼고 대비를 하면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런 걸 우리가 열쇠층이라고 해요. 열쇠층. 이따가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요것도 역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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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쌓인 것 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뭔진 모르겠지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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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같이 쌓인 것 같고요. 이거를 이제 비교를 할 때 요런 식으로 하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요 꼬다리를 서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요렇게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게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서 되게 어려워요. 이거 뭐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 정답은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없으니까 그냥 요렇게 해버릴게요. 그리고 여기도 여긴 있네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요런 식으로. 그죠? 그리고 얘도 없으니까 요렇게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요렇게 돼 있네요. 그죠? 근데 물론 얘가 얘일 수도 있고 그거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되게 헷갈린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정답 없거든요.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헷갈리니까 요 기준이 되는 요런 게 있으면 딱 좋은데, 그거를 우리가 열쇠층이라고 한다고. 열쇠층. 한자로는 이제 열쇠 건자 써서 건층 이렇게 하거든요. 암상 대비에 열쇠층을 이용하면 되게 좋아요. 넓은 지역에 분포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넓은 지역에 얇게 분포한 게 주로 여러분 응회암 기억하죠? 화산 폭발이 일어나서 쫙 깔리는 거. 응회암이라던가 아니면 석탄층이라던가 식물들이 넓은 지역에 살아서 막 죽어서 생긴 석탄층, 아니면 용암류 같은 것도 이제 넓은 지역에 용암이 깔려갖고 굳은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거를 이용해서 대비를 하면 굉장히 좋다. 됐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대비는 두 종류가 있는데, 이 지층 모양새로 하는 거, 암석의 종류 이런 걸로 하는 거를 암상에 의한 대비로 하고, 이 화석으로 하는 거를 화석에 의한 대비라고 하는데, 암상에 의한 대비를 할 때는 기준이 되는 뭐가 있으면 좋다? 열쇠층이 있으면 좋다. 그래서 여러분 열쇠층은 뭐다? 넓은 지역에 분포해야 된다는 거 반드시 요거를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요 조심해야 될 게, 여러분 선생님이 석탄층, 응회암층, 용암류가 주로 이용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걸 외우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거 외우지 마세요. 주로 그런다는 거지. 예를 들면 여기 볼까요? 여기에 석탄층 있거든요. 요거 열쇠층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왜? 여기에 없거든요. 없으니까 저거를 비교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무조건 응회암 석탄층이 건층이다 그게 아니고 여러 지역에 골고루 있어야지만 그게 비로소 열쇠층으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 됐죠? 자, 그 다음 표준화석은 뭐냐면은 화석에 의한 대비에 이용되는 걸 표준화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화석이 나와 있을 텐데 지금 이 삼엽충 화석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만 있고 여기에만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연결하기 딱 좋고요. 이 암모나이트 화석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만 있어서 되게 좋은데, 예를 들면은 고사리 화석 같은 경우에는 고사리가 막 고생대에도 살았고 중생대에서도 살았고 신생대에서도 살았고 지금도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화석이 그냥 다 나올 수 있어요. 여기에도 나오고 여기에도 나오고 여기에도 나오고 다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화석을 이용해서 비교하는 게 되게 어려워지죠. 그래서 우리가 화석에 의한 대비에 이용되는 게 뭐냐면 짧은 시기 동안 넓은 지역에 살았던 생물의 화석을 주로 이용을 합니다. 그거를 표준이 되는 화석, 표준 화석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대표적인 표준 화석들은 외워두셔야 돼요. 그 뒤쪽에 어차피 나오긴 하거든요. 고생대 표준 화석은 이제 삼엽충, 필석, 갑주억, 방추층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뭐 선생님이 예전에 외울 때 고3 필갑방 이렇게 외우기도 했는데, 자, 아무튼 알아서 외우시고요. 중생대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공룡이랑 암모나이트 이런 것들, 그리고 신생대는 매머드, 뭐 화폐석, 뒤에 또 나오니까요. 화폐석이 뭐지 모르는 친구들이 있는데 나중에 화석을 할 때 알려줄게요. 아무튼 지금 중요한 거는, 자, 다시 열쇠층. 열쇠층은 넓은 지역에 깔린 거, 그거를 암상 대비 이용하고, 짧은 시기 동안 넓은 지역에 살았던 화석은 이제 화석에 의한 대비에 이용을 한다. 이렇게 알면 됩니다. 됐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연령에 뭐가 있냐면, 지층의 연령에 뭐가 있냐면 상대 연령이랑, 그죠? 상대 연령이랑 절대 연령이 있다. 절대 연령이 있다. 근데 절대 연령은 이제 얼마 전에 딱 생긴 거 하는 건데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거고요. 상대 연령에 두 가지가 있었죠. 암상에 의한 상대 연령으로 쓰는 게 두 가지가 있었죠. 다시 지사 법칙을 이용해야 되고요. 그죠? 지사 법칙. 막 지층 누중의 법칙 막 그런 거요. 그 다음에 지층 대비 여러 지역을 할 때, 그러니까 한 곳을 할 땐 지사 법칙, 한 곳. 여러 곳 할 때는 대비, 여러 곳 할 땐 대비를 해야 되는데, 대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죠. 암상에 의한 대비가 있었고 화석에 의한 대비가 있었는데, 암상에 의한 대비를 할 땐 뭐를 쓴다? 열쇠층, 다른 말로 건층이라는 거를 쓴다. 넓은 지역에 한 거. 그 다음에 화석에 의한 대비를 할 때는 짧은 시간 동안 넓은 지역에 살았던 표준 화석을 이용한다. 요 정도 여러분이 알아두면 상대 연령은 완벽합니다.
예를 들면 이게 시험 문제에 요렇게 그림이 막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처음에 기준을 정하란 말이에요. 여기 보면 딱 좋은 거 있잖아요. 아, 얘랑 얘랑 같을 때 생겼고, 그죠? 그리고 얘랑 얘랑 진하니까 딱 잘 보이죠. 지금 이게 뭐예요? 열쇠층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기준. 응회암층이 지금 열쇠층으로 이용이 됐다는 거죠. 그죠? 넓은 지역에 분포를 하니까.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아, 그 밑에 있는 애들은 그 전에 생긴 애들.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 같고, 요거랑 요거 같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요거 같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같고, 요런 식으로 여러분이 대비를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대비를 이런 식으로 선을 이어서 하면 돼요. 선을 이어서, 선을 이어서, 이렇게 선을 이어서 대비를 하시면 됩니다. 대비를. 그죠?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 지금 보면 이거 박스 모양, 이게 지금 석회암이거든요. 석회암이 여기 두 군데는 있는데, 그죠? 여기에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요 밑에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뭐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지금 보면 이거는 지금 둘 다 있는데 여기에는 없죠. 그러면은 요 셰일 지층이 요 응회암이랑 석회암 사이에 여기 있었는데 풍화 침식돼서 없어졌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애초에 안 쌓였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어쨌든 문제는 정확히 나오니까 여러분이 그냥 푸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 암석의 종류를 보고 판단하는 게 무슨 대비? 암상에 의한 대비. 요거 할 때는 이 열쇠층을 이용한다는 거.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이 화석을 기준으로 이렇게 구분을 한다? 그럼 뭐다? 그게 표준 화석을 이용해서 화석에 의한 대비를 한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한마디 하고 끝내겠습니다. 열쇠층과 표준화석은 짧은 시기, 넓은 지역에 분포해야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꼭 알아두세요. 암상에 의한 대비, 화석에 의한 대비, 이런 대비랑, 그리고 막 지사법칙 이용하는 거, 그리고 화석, 표준화석 이용하는 거, 이런 것들은 전부 상대 연령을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 이용한다는 거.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